우리는 성령 하나님께 이끌려서 광야로 나아가시고 그곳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는 예수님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시험 앞에 흔들리지 않은 것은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 어떠한 존재인지, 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왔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어떤 속삭임과 마음을 흔드는 말에도 전혀 요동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귀와 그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것이 어떠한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고 목표가 된다면 우리는 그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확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문제들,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우선순위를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향할 때 우리는 그 모든 시험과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한자락에 조그만 타협의 여지, 협상의 여지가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아닌 것은 아닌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몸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이 광야로 이끄시며 시험하시기로 하신 것은 정확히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사랑, 그리고 그에 따른 헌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이들을 먹일 수 있는 분명한 수단이 없는 곳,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신다는 말씀을 신뢰해야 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라면, 이 광야를 우리가 지나가야 한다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을 신뢰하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예수님의 능력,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보리떡 5개, 또 물고기 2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남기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있습니다. 눈앞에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으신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능력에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의존하는 한 인간으로 예수님은 광야에 서 계십니다.
첫 번째 시험이 그것이었습니다. 40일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주리신 예수님 앞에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는 그 시험의 의도는 생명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에 흔들림이 없으셨습니다. 성령께서 광야로 예수님을 이끄셨고 마귀에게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돌보시리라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그래서 40일 금식기도 하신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3일 금식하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 음식 냄새가 나는 것, 다른 사람이 음식 먹고 들어오는 그 냄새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아이, 그냥 먹자 하고, 제 믿음이 연약한 것일 수도 있지만 정말 금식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40일을 줄이고 하나님 앞에 또 마귀와 함께 그 시간들을 보내시는 예수님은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육신의 가장 연약한 것 때 죽음을 경험하는 육신이 주리고 지친 그 상태가 40일 금식 기도하고 나서 인간의 진짜 모습이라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힘입어 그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것이라면 결코 견딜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의 삶을 드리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시험하도록 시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관계를 확증해 보이도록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로 당신 예수를 사랑하는지, 돕는 자 천사를 보내시는 것으로 그것을 입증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마귀에게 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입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앞에 3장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세례를 통해서 그 관계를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믿음, 그리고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어떤 확증을 필요함 없이, 의심 없이 온전히 믿음과 신뢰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던 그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태도입니다. 마귀의 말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냐 아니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아니냐, 매일의 삶에 무너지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너는 나의 것이다 라는 이 확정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취소되거나 변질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자녀라고, 나를 아들이라고, 나를 나의 딸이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사탄의 어떤 속삭임과 어떤 유혹에서도 예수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아요. 분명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이 시간들을 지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8절에서 11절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광경을 보여주면서 놀라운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오늘 우리에게 바꾸고 보면 잠실 롯데타워, 네, 서울에서 예전에는 63빌딩이 가장 높았지만 그것도 아주 옛날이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88 서울올림픽 그즈음이었죠. 초등학교를 입학하고 서울, 예, 제가 지방 촌놈이기 때문에 네, 서울 구경 가는 것, 63빌딩 보러 가고, 저 때는 자연농원 가는 것이 수학여행 코스였습니다. 지금은 잠실 롯데타워 꼭대기에 세워서 야, 나한테 절하면, 나를 경배하면 내가 여기 보이는 모든 것, 네, 아파트 한 채 값만 해도 수십억을 호가하는 그 강남 땅이 아니라 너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 이 땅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이 세상 영광을, 세상의 영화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사탄이, 마귀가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힘들게 금식 왜 하냐? 공생애 3년은 왜? 십자가를 왜 져? 쉬운 길이 있다. 나한테 절 한 번만 해라. 내가 다 해결해 줄게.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제안은 항상 지름길입니다. 쉬운 길입니다. 넓은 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고 이 땅의 마귀에게 경배하기만 하면 너의 신분을, 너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접고 나에게 절하기만 하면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첫 사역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 제물이 되는 것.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세례를 받는 것. 결국에 자신의 몸을 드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삼는 것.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고된 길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얻는 것을 지름길을 취하게 함으로 예수님의 사명을 회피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 위해 사탄은 몸부림치며 예수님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매우 강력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유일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사탄의 시험을 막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강력하고 지금 예수님께서 오랜 금식과 유혹의 강렬함으로 힘든 상태일지 모르지만 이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들으라. 네가 경배하고 섬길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마음과 몸과 힘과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계십니다. 유혹은 실제의 사건을 왜곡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죠. 말씀을 알아요. 하나님을 알아요. 그렇지만 사탄 마귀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말씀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말씀을 살짝 바꾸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속이는 영입니다. 거짓의 영이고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경배받으실 유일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며 요구하는 전반적인 목적이 이제 세 번째 시험에서 비로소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 길로 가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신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교묘하게 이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없이. 창세기 3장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하며 했던 말과 동일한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세 번째 시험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가 삶의 주체가 될 수 있어. 하나님 없이도 너 할 수 있잖아. 네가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의논할 게 무엇이냐. 너 스스로 할 수 있잖아. 이 유혹 앞에 예수님은 사탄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한다라는 것은 인간이 자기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삶을, 자신의 주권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실 수 있도록 나의 주인의 자리를 넘겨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11절에 그래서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와서 나와서 수종드니라 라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을 꾸짖으시며 선포한 결과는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있게 될 사역을 통해 경험하게 될 수많은 사탄의 공격 가운데, 그리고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모든 영적인 전쟁을 위한 좋은 예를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환경이 어떠하든 무슨 유혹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흔들리지 않고 확고히 서 계셨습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확고하게 붙드는 것, 그래서 마귀의 맹렬한 공격으로부터 저항할 수 있고 그것이 마귀를 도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야, 이놈 건드려봐야 골치 아프기만 하지. 싸움이 되지 않아. 저놈은 꽉 막힌 놈이야. 마귀의 평가가, 우리를 향한 마귀의 평가가 이러한 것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아무리 걸고 넘어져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단 0.0001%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요동함이 없습니다. 왜요? 정확한 목적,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시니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여기에 있다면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지배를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사탄이 지배하며 왕노릇하던 세상에 이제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사탄이 물러가요. 하나님 나라가 차츰차츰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6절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의 나라를 예배하는 자들로 오늘 이곳에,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선포하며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생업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고 이루어가는 사명을 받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임하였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 여전히 마귀가 주인 행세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지배는 물러가게 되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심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단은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는 자로 살아간다라는 것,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아무개야, 내 사랑하는 아들아, 따라 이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길 원한다. 승리하는 자가 되길 원한다. 오늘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이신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인간의 모습으로 스스로를 제한하시고 인간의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존하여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아픈 자들을 고치셨고 죽은 자를 일으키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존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은 우리가 아무 힘과 능력이 없는 우리의 삶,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의 삶이 온전하여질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성령께 인도함을 받는 그 삶인 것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이셨지만 또한 인간의 경험을 갖고 있었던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아기를 키워보니 갓난 아기로 태어나 배고프면 예수님도 우셨다라는 것, 아랫도리가 젖으면 우셨다라는 것, 배가 부르면 또 아랫도리가 뽀송뽀송하면 잠을 잘 잔다라는 것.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러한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30년 동안 우리와 똑같은 삶을 체휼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하시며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왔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인간의 삶을 사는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산다라는 것, 이것이 허황된 꿈이 아니라 먼 이야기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의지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먼 길을 걸어가시고 지치시고 때로는 주리시고 때로는 슬퍼서 우시고, 왜요? 우리를 이해하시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일들을 경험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체휼하여 하시고 연약함을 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4장 1절에서 11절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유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유혹의 진정한 본질은 좋은 것을 잘못 사용하여 왜곡하게 함으로, 그래서 나쁘지 않은 좋은 것으로 교묘하게 판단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곡해하고 오해한다라는 것. 나의 삶이 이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지 않은 분이시지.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런 수많은 물음과 원망과 불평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졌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사탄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혹을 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유혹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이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어디로 가세요? 광야로, 그리고 마귀에게로 이끌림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과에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우리가 어떤 종류의 유혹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다면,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하죠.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것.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감당할 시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시험이 얼마나 크고 힘들어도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 수 있다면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유혹을 받는 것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왜요? 우는 사자처럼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수많은 유혹과 시험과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유혹에 굴복할 때 무엇이 됩니까? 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40일 동안 금식하시며 주린 배, 육신의 정욕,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 너무나 예수님께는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아들이라며 증명해봐, 떨어져봐, 천사들이 구해낼 거잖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줄게. 세상의 영광이 다 너의 것이다. 너 하나님이잖아. 그 사탄의 유혹 앞에 예수님은 굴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마귀를 이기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 마귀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하는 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사람들의 귓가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마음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의 기쁨인 아들아, 나의 기쁨인 딸아, 내가 오늘도 너와 매 순간 함께한다. 나와 동행하자. 나를 바라보아라. 주님께서 이 시간도 손을 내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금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는 오늘 이 시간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오늘 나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이 마음, 이 열정과 열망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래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구하는 새벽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음성 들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 나의 기쁨, 나의 자랑, 그 음성을 들려주셔서 오늘도 수많은 유혹과 시험 앞에서 승리하는 승리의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